자칭 지성을 자처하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. 클리앙이에요. 뭐 요즘은 하는 짓이 일베보다 더하다 해가지고 클베라고도 많이 하죠. 분명히 뭐 지들 딴에는 지성을 자처하고 있다는데 하는 짓을 보면은 굉장히 반지성, 전근대적인 모습이 좀 많이 보여요. 그 클리앙에서 이런 게시물을 봤습니다. 일본 전국민 코로나 백신 무료, 부작용도 국가 책임. 지금 백신 가지고 말이 굉장히 많죠? 우리나라는 백신 확보도 제대로 못한 상황인데 좌빨들은 그걸 또 신중한 거다, 부작용을 지켜봐야 한다. 아니 뭐 백신이라도 확보를 하고 이런 말을 하면 또 몰라. 백신도 없는 주제에 그냥 정신승리죠. 이렇게 눈물겨운 쉴드를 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 이미 일본에서는 백신을 넉넉하게 확보했고 전 국민에게 무료로 접종하겠다, 부작용도 국가가 책임지겠다, 이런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지성을 자처하는 클리앙의 반응이 어떠냐. 저래놓고 부작용 인정 안 하겠죠? 뭔가 마루타 실험하는 느낌도 받네요. 올림픽 하려고 발악하고 있는 건데 그거 빨아주는 투로 방송하는 거 보니 참 구역질 나네요. 글쎄요, 이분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런 댓글을 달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볼 땐 그냥 어떻게든 이악 물고 일본 까려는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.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. 그 똑같은 내용이 글이 올라와요. 나라에서 백신을 무료로 맞춰주겠다. 부작용이 있으면은 나라에서 다 책임지겠다. 내용은 똑같아요. 대신에 그 나라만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다 똑같은데 나라만 지금 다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클리앙의 반응이 어떻게 바뀌느냐. 뭐 여러분들 예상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. 아니나 다를까 국뽕 존나 처먹고 있습니다. 무료? 게다가 부작용 국가 책임이요? 이게 나라다. 이건 문재인 정부라서 가능한 겁니다. 만약에 이명박 정권에서 저런 거 했으면 어휴, 상상도 하기 싫으네요. 유유, 세금 나는 맛이 꽤 뿌듯하게 느껴지네요. 부작용까지 후덜덜덜. 비싼 거 접종했네, 싼 거 접종했네, 차별하네, 이지랄들이나 안 했으면. 그 애초에 우리나라는 싸구려밖에 없어서 그럴 걱정이 없죠. 자, 조중동, 한경호와 경제지 기레기들 봤냐? 여기가 공산주의냐? 왜 무료로 주냐? 좀 긁어봐라. 어우, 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이분들의 사고방식은 기본적으로 팩트를 나열하고 거기서 논리적 추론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 최고, 일본 나빠, 뭐 애새끼도 아니고 이렇게 결과를 정해놓고 거기에 끼워 맞추고 있습니다. 똑같은 상황인데 우리나라가 하니까 칭찬하고 일본이 하니까 욕을 해. 얼마나 무식합니까? 보는 내가 다 부끄럽다니까? 자, 그리고 클리앙 얘기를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클리앙의 미래 신부, 페미니스트 아니겠습니까? 여자 클리앙, 페미니스트, 남자 페미니스트, 클리앙. 뭐 둘이 이념만 좀 다르지 사고방식 자체는 똑같죠? 일본이면 욕하고 대한민국이면, 아니 그 문재인 정부면은 칭찬하고, 또 페미니스트들은 남자면 욕하고 여자면은 칭찬하고, 예, 그냥 똑같습니다. 예전에 클리앙에 나경원에 대한 글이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. 나경원이 뭐 천황이라는 호칭을 사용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클리앙 좌빨들 그거 가지고 엄청 욕했어요. 뭐 나베라느니 토착왜구라느니 그러면서 엄청 욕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이 말은 나경원이 한 게 아니라 이낙연이 한 거였어요. 그 이낙연이 했던 말을 이름만 나경원으로 바꿔가지고 올렸던 건데 이게 나중에 밝혀지니까 그냥 글 삭제하고 또 조용해지더라고요. 그 여성시대는 또 어떻습니까?
그 남자 연예인들 기부를 하고도 욕을 먹어요. 뭐 이시언 100만원 이거는 워낙 유명하고, 그 유재석이나 현빈이 각각 5천만원, 2억을 기부했을 때도 욕했어요. 돈도 많이 벌면서 왜 그거밖에 안 하냐고. 근데 여자 연예인들이 기부를 하면은 그렇게 칭찬을 합니다. 뭐 큰일은 여자들이 한다나 뭐라나 그렇게 칭찬을 해요. 아무튼 이렇게 클리앙과 여성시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, 그래서 뭐 아니나 다를까 여성시대 반응도 클리앙의 그것과 다르지 않더라고요. 일본 전국민 코로나 백신 무료, 부작용도 국가 책임. 부작용이 뭘 줄 알고 그리고 그거 입증 안 된다 박박 우길 듯. 역시 일본인의 생체 실험 짬바 어디 안 가네. 그래 니들끼리 해라. 하긴 아무렇지도 않겠지. 마루타도 했던 놈들이 자국민으로 생체 실험하는 나라가 있다니 역시 민족성. 자, 그런데 복지부 코로나 백신 전국민 무료, 부작용은 국가가 책임. 뭐 말해서 뭐합니까. 문재인 똥꼬 헐겠어요. 그 엠팍에서도 이런 글이 보이더라고요. 모더나 부작용, 모더나 맞고 두드러기 반응 난다는군요. 역시 안정성부터 보고 맞자는 정부가 옳았네요. 아스트라는 좀 더 신중히 임상 진행 중이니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정부와 전문가를 믿고 다같이 코로나를 이겨냅시다. 자, 그리고 똑같은 사람이 3일 뒤에 쓴 글이에요. 문프 모더나 계약 협의. 최고의 대통령이 최고의 백신을 구했네요. 진짜 모더나 CEO와의 화상통화는 역사에 남을 장면입니다. 모더나 어서 들어와서 접종 시작했으면 좋겠네요. 예, 뭐 클리앙이나 좌빨들도 그렇고 페미니스트들도 그렇고 다른 건 몰라도 진짜 모순 하나만큼은 오지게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요약. 대깨문은 진짜 약도 없다.